한 번 쓰고 버리기 전에 한 번만 더 생각해주세요. 비닐봉지, 플라스틱 컵, 일회용 포장용기, 스티로폼 등 고개만 돌려도 쉽게 찾을 수 있는 일회용품. 1인당 한국의 연간 플라스틱 소비량은 미국, 프랑스보다 많은 세계 1위입니다. 하루 평균 플라스틱 발생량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으며 이 상태로 2050년에는 20배에 달하는 쓰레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굴, 바지락, 생선 등 바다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고 있고 이것이 우리 식탁에 올라와 환경 호르몬으로 인한 각종 질병을 유발합니다. 우리의 식탁에 플라스틱이 올라오는 일, 환경 파괴란 그런 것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문제로 인해 환경시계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당신이 변화한다면 이 문제는 해결될 수 있습니다. 슈퍼나 시장에 갈 때 장바구니를 챙겨 비닐봉지의 사용을 줄이고 커피 전문점에 갈 때 텀블러와 다회용 빨대를 챙겨 종이컵의 사용을 줄입니다. 여행 갈 때 개인 칫솔을 챙겨 일회용 칫솔의 사용을 줄이고 물을 끓여 마시면 2리터짜리 생수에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일회용품, 당신이 거부할 권리와 의무가 있습니다. 당신으로 하여 세상이 변화될 수 있습니다.